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울랜드에 갈 거예요. 아까 어제 알바를 했거든요. 너무 피곤하지만
삼호. 응.
이번 역은 평촌.
내릴게요. 감사합니다. 서울랜드에 왔습니다, 람지.
이거 찍자. 야, 너 너무 같아.
야, 너 너무 야호. 야호.
지영아, 우리 못 알아봐. 지봐라 봐라. 아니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, 여기, 일로 와.
어, 이럴 때 박수 주셔야죠.
와, 와, 와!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와, 와, 와!
좋았어요. 아.
어머. 어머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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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와! 히히, 야호!
이멀 날까봐.
바이킹을 타도록 하겠습니다. 상여자답게 지금 바이킹 맨 갓자리에 앉았습니다.
안녕. 끝자리는 아니고 두 번째 정도.
아, 나 이 노래 정말 좋아해. 위키드잖아.
야, 이거 사진 찍자.
야호! 정말 이쁩니다. 한식 타임입니다.
장염 걸렸어요.
라바타로 왔습니다.
폰 선물은 주머니나 가방 속에 넣어주세요.
고자.
움직이질 못하는데?
아야, 패딩을 조금 빼봐.
패딩 벗어볼까?
야, 조심해. 떨려. 아, 떨려. 조심해.
이러고 다 이거.
편하다. 적당히.
응. 아! 아, 우리 무게 선정을 좀 잘못했나? 내가 좀 바깥으로 갔어야 됐나? 너무
너랑 나랑? 야, 아 근데 맞는 말 같긴 해.
너무 선정을 잘못했다.
야, 근데 조금 멀미 나는데?
뭐라고? 어?
알다바 내려주시고요. 다리 사이 벨트 착용 도와주세요. 날아가기 쉬운 모든 소지품 주의해 주시고.
저희는 지금 맛있는 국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
어, 여기 원래 막 천사 그려져 있고 그러지 않았어?
어, 진짜.
그네랑.
어. 아, 왜 이렇게 귀여움?
좀 비싸.
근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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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와우.
아, 맛있게 먹어. 어, 알아. 알아. 진짜 개 크게 넘어져서 이렇게.
어, 우리 이거 할까? 일로 와. 이 반역자래!
어! 빨리 해!
뭐야, 이게 다야? 야, 너 누워, 너 백점 해야지. 백점 해야지.
아, 마님! 아니, 아니! 마님, 마님 살려주세요! 어, 나는 고양이 해야지.
음?
적, 도, 굴.
오케이.
야, 근데 이거 되는 거 맞아? 아! 오! 정말 좋아요. 나 입어.
그럼 너 세 번째?
아, 두 번째 할래.
두 번째? 안 내면 가위바위보. 나 세 번째 할래.
저희는 급류를 탔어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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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 버티기 힘들어! 어!
존나 아파. 야, 아니, 아니. 야호. 음. 저희는 앨리스 갈 거예요.
와, 진짜 진짜 그거 토끼를 찾아래.
토끼?
Yes.
I'm 토끼.
아, 이거 도깨비집이랑 비슷한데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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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오, 와우.
머리야. 야, 나 머리 봐라, 나 머리 봐라. 야, 니 머리.
눈이 와요, 눈이 와요, 눈이 와요, 눈이 와요, 눈이 와요, 눈이 옵니다.
소원 빌어, 소원.
오, 대학 합격.
소원. 소원 빌기.
합격.
합격. 합격. 야, 이걸로 한 번만 찍어주라.
지바라 지바라님, 아, 안녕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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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보.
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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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아니었잖아. 가차 깨라라, 가차 깨라라, 애전나 나가 누군지.